지난 2020년 시 문화재로 지정된 영일정씨 동춘묘역은 지정과 동시에 주민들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주민들은 해당 묘역이 관련 법에 어긋난다며 문화재 지정 해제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인천시의회에선 인천시의 소극적인 대응이 지금의 상황으로까지 번지게 만들었다고 질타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연수구에 위치한 영일정씨 동춘묘역은 지난 2020년 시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수백 년간 인천에서 거주한 사대부 가문의 역사와 유물의 가치가 시문화재위원회에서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근 주민들의 반발은 거셌습니다. 주민들은 장사법 위반 등을 근거로 동춘묘역을 무허가 묘지로 규정하고 시문화재 지정 해제를 강하게 촉구해왔습니다. 시문화재 존치와 관련해 마련됐던 여러 번의 주민설명회는 해답을 찾지 못한 채 파행으로 끝이 나기도 했습니다.
개뼈다귀를 묻었는지 어떻게 알아요? 어? 증거를 대라고요, 증거를. 증거를 대라고, 증거를.
인천시는 올해 6월 지정문화재 주변 건축행위 허용 기준을 완화하면서 동춘묘역 주변 지역에 대한 개발 행위도 완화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주민들은 동춘묘역이 문화재로서 가치가 없다며 문화재 지정 해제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8일 인천시의회 본회의에서 해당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유승분 의원은 인천시가 처음부터 주민 수용성을 무시한 채 소극적인 대응을 펼친 결과 지금 사태로까지 번지게 만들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인천시는 주민들의 반복된 문제 제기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인 해결 의지를 보이지 않았고 지정 존치냐 해제냐를 사법부의 판단에만 의존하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 문제 해결을 위해선 인천시가 해당 문제에 대한 갈등 원인을 조속히 파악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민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갈등 원인과 해소 방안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겁니다.
본 사안은 단순 민원 해결을 넘어서는 행정 신뢰 회복을 위한 종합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주민 요구사항을 심층 분석하고 이해 관계자와의 소통을 강화하여 정책 결정 과정의 투명성을 제고해야 합니다.
영일정씨 동춘묘역을 둘러싸고 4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는 갈등. 민민 갈등에서 이제는 민관 갈등으로 번져버린 문제를 앞으로 인천시가 어떤 방식으로 봉합해 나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